네, 안녕하세요. 가죽의 전당입니다. 이게 지금 할리데이비슨 바이크 양 옆에 보면은 가방들 있잖아요. 멋으로도 하는 것이고 간단한 소지품을 넣는 가방이죠. 새들백이라고 하는 건데 지금 색상이 이렇고 여기 보면은 많이 좀 상해 있습니다. 이게 바느질도 떨어지고. 가죽 복원 사업은 굉장히 많은 다양한 일들이 들어와요. 이거 역시도 완전히 통가죽이지만은 이런 부분은 이제 카빙이라고 하죠. 카빙. 무늬를 이제 가죽에 새긴 겁니다. 이게 이제 가죽 공예로 보면은 고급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색상도 그렇지만은 이렇게 경화가 되고 햇빛을 많이 보고 때로는 비도 맞고, 그러다 보니까 딱딱합니다. 굉장히 딱딱하고 여기에서 이제 손 볼 걸 손 보고 복원할 때 복원하고 그래서 블랙으로 이제 의뢰를 하셨어요. 새들백은 가격이 엄청나게 비싸지는 않습니다. 근데 뭐냐면요, 내 오토바이에 맞는 사이즈, 디자인 이런 것을 마음대로 고를 수가 좀 어렵다는 것이죠. 그래서 계속 사용을 하게 되는데, 새들백이 제주도에서도 옵니다. 이 부분은 완전히 깨졌는데 이제 복원을 한 상태에서 블랙으로 하는데 여기는 거의 돌처럼 딱딱한 거예요. 돌처럼 딱딱한데, 그 뭐라고 하죠? 연통? 거기에 닿는 부분이라 어쩔 수 없습니다. 제가 이제 이 오늘 좀 염색하는 것을 보여드릴 거는 뭐냐면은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물컵 이런 걸 넣는 거죠. 물병 넣는 부분인데, 통가죽에 특히 이거는 몸에 닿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염색하는 방법이 약간 다르다는 것이죠. 그걸 제가 작업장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완전히 통가죽이고 딱딱해진 상태잖아요. 1차적인 염색을 해놓은 겁니다. 지금 1차적인 염색을 했는데 걸쳐지는 부분이다 보니까 완벽하게 어떤 일반 양가죽이나 명품 가방이나 이런 것처럼은 안 해도 되지만 약품의 양을 충분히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드라이로 말려도 되긴 하는데 이미 이렇게 딱딱해진 상태이기 때문에 약품의 양을 좀 많이 해주는 것이죠. 1차 염색은 뭐 이제 블랙으로 넘어가는 단계니까 침투성 약품을 써서 염색을 합니다. 복원 사업을 준비를 하시려면은 다양한 일들을 받았을 때도 무리 없이 해결책을 알아야 돼요. 제가 이렇게 보면 명품 가방이나 가죽 자켓은 상당히 얇게 바르면서 양을 적게 했었죠. 이런 제품은 움직임이 거의 없잖아요. 그냥 딱 한번 매달아 놓으면은 움직일 일이 없어요. 뺄 일도 없고 약품의 양을 넉넉하게 해줍니다. 네, 안쪽까지 두텁게 들어가는 게 낫다는 거예요. 햇빛도 보고 비가 오면 비도 맞고 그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많이 바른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수성이지만 희석을 또 합니다. 희석을 해서 약간 묽게 해주면서 가죽에 깊숙이 들어갈 수 있게 그렇게 이제 염색을 하는 것이죠. 대신에 이제 이런 이음선 연결 부분, 이런 부분은 신경 써서 염색약을 발라줘야 돼요. 대부분이 블랙인 제품이, 모든 가죽 제품은 검은색이 많기 때문에요. 블랙으로 복원을 하는 일이 한 90% 이상이라고 보면 되죠. 지금 약품의 양을 제가 지금 좀 많이 하고 있죠. 예, 변화를 좀 보시면 약품을 바르고 제가 지금 드라이를 안 썼습니다. 이게 다 배우는 과정이에요, 과정. 요즘에 휴가철인데도 일이 좀 많이 밀리고 바빠가지고 좀 들어오는 대로 일을 받기가 좀 어렵고 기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저는 우선 버는 것을 생각해서 빨리빨리 하고 일을 많이 받고 뭐 그냥 수입만 생각하면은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 그러면 나중에 오히려 단골 손님이 줄어든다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자, 보십시오. 서서히 스며들어가고 있죠? 스며들어가고 있어요. 약품을 수성이지만 희석을 해서 더 묽게 해서 이 가죽 자체에 스며들 수 있도록. 하긴 저는 지금은 손님들께서 인터넷 그 블로그를 가장 많이 보고 오시거든요. 연락을 주시고 택배를 보내고 그러다 보니까 기간이 좀 생각보다 오래 걸려도 감사하게 또 기다려 주십니다. 자, 드라이를 안 써도 이렇게 서서히 딱딱한 가죽에 스며들면서 염색이 돼가고 있죠. 이런 제품은 이렇게 염색을 하는 거예요. 자, 점점 스며들어가면서 염색이 되고 있습니다. 불을 한번 켜볼까요, 잠깐? 아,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자, 이쪽 부분도 거의 이제 말라갔죠? 아래 부분. 이 뒷면으로 한번 보여드려야겠네요. 여기는 지금 가죽의 앞면이 아니고 뒷면이죠. 보풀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 물병 들어가는 부분은 뭐 굳이 안 해도 됩니다. 자, 여기도 보면 묽게 해서 하니까 잘 발라지죠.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는 느낌이 있죠. 새들백은 이런 식으로 복원을 하고 염색을 해줘야지 햇빛에 많이 노출이 돼도 일단 염색이 도톰하니까요. 그리고 이게 한번 부착하면 뺄 일이 없기 때문에 빼는 게 더 힘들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염색을 두툼하면서 잘 스며들 수 있도록 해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골고루 펴주면 딱 이게 염색이 잘 스며 들어간 것이 보이시죠? 자, 이제 겉면도 약간씩 말라가고 있습니다. 건조가 돼가고 있죠. 이제 이 부분을 살짝 염색을 해보면 확실한 블랙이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조금 여유롭게 넉넉하게. 스포츠 용품에 관한 것은 가죽복원 사업은 여름에는 이제 물놀이 용품, 레저죠, 레저. 물놀이 고무 튜브 그런 건 당연히 들어올 일이 없고요. 레저 용품에서도 가죽으로 된 제품이 많아요. 많고, 수상스키라든가 이런 거. 그리고 가죽으로 된 제품은 겨울용도 있죠. 스키, 스키 장갑, 스키 옷, 그런 것이 수선도 있고 레자로 된 부분들이 있고 그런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일이 다양하게 많은 것이죠. 우리 일상 생활부터 해서 스포츠, 취미, 레저. 그래서 이렇게 오토바이용, 자전거용, 응? 자전거 타시는 분들은 자동차 용품이 가죽으로 된 것이 있으면 그 문의도 오고, 헬멧 턱끈 같은 거요. 저도 몰랐던 일도 들어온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쪽 부분은 염색이 안 된 부분, 이쪽은 지금 말라가는 부분, 블랙으로 지금 가고 있죠. 이렇게 약품의 양을 묽게 해서 좀 넉넉하게 해줍니다. 햇빛을 봐도 최대한 버틸 수가 있어야죠.
자, 이제 점점 깨끗해 보입니다. 그 황색, 이 색깔 안쪽 색깔이었던 새들백이 이제 블랙으로, 완전한 블랙으로 가고 있어요. 이렇게 확인을 하면서 자연 건조를 해주면 돼요. 약품의 양을 늘려줘야만이 약품이 염색이 두텁게 되고 햇빛을 봐도 오래 버틸 수 있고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이런 내용은 그 바이크용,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거는 뭐 바이크 새들백을 날마다 빼는 것도 아니고 이걸 뭐 몸에 걸치고 다니는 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염색은 튼튼하게 할수록 좋은 것입니다.